이거 뭐예요?
제용앤 돈가스. 남자들의 로망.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 안경은 뭐예요? 아저씨 같아요. <laughs> 짜잔.
여수 본점. 공육일이다, 공육일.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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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러니까.
네가 더
<laughs> 숙소가 너무 좋아. 뭘 찍어줘?
어, 생각보다 별거 없을 것 같아.
<laughs> 어, 좋아, 좋아.
어, 생각보다 별거 없어.
좋아?
하프.
하프?
하프.
딱 하프야?
그래서 지금 어떤 각도에서 찍으면 되냐면 이쪽으로 들어와서 침대 위로 올라와서.
찹. 어, view 좋아. 음, 너무 좋다.
일로 와봐.
개 무서워.
응. <laughs>
<laughs> 진짜 까르륵 된다. 웃겨.
아니 원래 이런 거 그렇게 이렇게 찍는 거 아니에요? 남자들은 약간 그 있잖아, 군대 조교 감성으로. <laughs>
충성.
원래 군대 조교 감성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 여수로 오세요.
<laughs> 여수 홍보대사세요?
여수 딸기 모찌 good.
이거, 이거 브이로그에 넣어도 돼?
아, 내 얼굴 상태 보고 상황 보고.
<laughs> 알았어. 오케이.
자, 여기는 낭만의 도시 여수입니다.
<laughs> 여수, 여수, 낭만 포차요.
여수. 자, 여수 하면 뭐가 생각나시죠? 낭만 보자. 여수는 밤바다죠. <laughs> 무슨 역시 술쟁이시네요.
아, 맞다. <laughs> 청하 먹을 생각에 신나가지고요.
네. 청하요?
예.
어, 다행이네요. 소주 안 푸시고 청하 드신다니.
네네, 조절해야죠.
네네. 왜 조절을?
다음, 내일 일정이 있기 때문에.
아, 그렇나요?
네, 저희는 또 계획적이니까.
자, 저기 대교는 무슨 대교죠?
잘 모르겠어요. 양화대교요?
야마 돈다고요?
<laughs>
뭔 무슨 야마를 돌아요?
아!
거북선 대교입니다. 거북선 대교.
아, 오, 예쁘다.
자, 그, 저런 다리 밑에서 또 물고기가 잘 나오거든요.
아, 여기서도 낚시 생각뿐이시군요?
<laughs> 여기서는 술 생각뿐이신 당신이랑 있으면 낚시 생각이라도 해야 제가 외롭지 않습니다.
<laughs> 저 진짜 커. 아. 여기는 낭만포차 구십구 번. 아, 존나 맛있다. 맛있겠다.
때려? 때려? 안 때려.
<laughs> 간소살인, 젓가락살인.
부끄러워.
어. 왜 저래?
올림퍼스에서 공연한다니까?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졌으니 책임져.
왜? 걔 이름 뭐였지? 제, 어, 디오니소스가 기타 치고 있는 거라니까?
디오니소스.
좌우징 좌우징 좌우징.
맛있으세요?
네.
<laughs> 아니, 벌써 이만큼 드셨어요? 용. <laughs> 저는 오렌지 주스를 먹고 있고요. 아니는 아메리카노를 먹고 있어요. 짜잔. 여기는 치즈가 있는데 치즈가 맛있어요. 끝. 조식 끝. View 잠깐만. Half ocean view. 바다가 보이긴 보인다.
아, 네.
근데 하프.
하프에 하프 오션 뭐 아니야 이거.
아이고, 트름 나왔어. <laughs> 저는 이제 여기 뛰어내려야 돼가지고요. <laughs>
<laughs> 진짜 부끄러웠지 방금.
안녕.
우와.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훈련받아. 아, 귀여워. 웃고 있어, 지금. 이. 와.
바이바이.
안녕.
생각나.
아, 인사하는 거 귀여워. 응. 여기. 우와, 이거 봐. 나 얘인 줄 알았어. 수아나, 이거 봐. 진짜 커.
아, 뽑기 나왔다.
헐, 미쳤다.
맛있게 드세요. 저쪽에 단무지랑 김치
와우.
아, 네.
있습니다.
네.
어,
이거 올린다.
나에게 사랑을 준 사람.
아.
내가 쉽게.
안 힘들어?
응.
안 보여.
시원해.
잘 민다. 맛있으세요?
뭐.
<laughs> 게장이랑
밥 먹어버렸어.
갈치조림. <laughs> 아직 좀 우리 올 때 우리 혼자였는데 사람 엄청 많아졌어. 여기 어디예요?
신기 신기 신기한
지금 섬으로 가기 전에 터미널, 여객선 터미널을 가고 있어.
전에
근데 엄청 시골.
뭐야, 저기였네?
<clears throat> 아이고, 놓쳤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어, 맞다. 금오도 비렁길 여객터미널.
<gasps> 대박, 신기해.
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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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짱짱 시골. 미쳐. 글.
커피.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여덟 시 반 맞대요? 이십 분 남았네.
혼자. 음. 대박이다.
정말 많으니까 그냥 있어 있어. 애기들 있어. 애기들 물에 들어갔어.
그러네. 사람이 이렇게 없어요.
응. 개꿀.
뷰가 어떻냐면요. 기가 막혀요. 미쳐 미쳐. 미쳤어요. 수영장도 있고요. 수영은 안 할 거예요. 좋으세요?
잡아도 될까요?
<laughs> 진짜 짱짱 좋다. 여기서 연박할걸. 와우.
와우.
와우. 여기 누우면 이렇게 바다가 바로 보이는 이런 기똥찬 숙소를 예약했답니다. 만족스러운 한 사람. <laughs>
여기서 먹을 거 많이 줬나 보네.
귀여워. 아니, 좋아. 척척 박사.
말버릇으로 멋있다 하면은 내가 쩝쩝 박사?
쩝쩝쩝 박사, 척척 박사 다 해.
난 쩝쩝 박사까지는 아닌 것 같고 석사는 되는 것 같아.
그냥 먹깨비 정도?
먹게 맞아. 사실 박사 그런 타이틀이 아니야. 난 그냥 많이 먹는 것뿐이야. 너무 알거나 이런 절대 아니야. 그냥 먹어. 로 온 거잖아.
응.
애기장어 킬러네.
Hi, 안녕. 너 나한테 잡혔다. 오우씨, 야, 힘 개쎄, 애긴데.
지금 김혜린한테 잡혀서 개빡친다.
<laughs> 내가 이런, 이런 쫄, 초짜한테 잡혀?
<laughs> 이런 초, 초심자한테 잡혔다니.
이러면서. 너는 세상 공부 더 해라. 엄마, 엄마 데려와, 엄마. <laughs> 어머니 모시고 와. <laughs> 네 마리 잡았다.
대박. 안녕, 잘 가. 이제 풀어줘도 돼.
아, 냄새 쩔어.
어, 밀가루 저렇게 해놓은 거 봐. 신기해. 맛있으세요?
왕.
<laughs> 맛있어요?
응. 잠에 깨.
응, 나도.